안녕하세요. 정지율입니다. 이번 매뉴얼 테라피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우리가 흔히 겪는 하지 통증이나 기능 문제들이 단순히 한 부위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. 사실 저는 그동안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. 이번 수업을 통해서는 여러 방향에서 여러 층 위에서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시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예를 들면 운동을 열심히 해도 나아지지 않거나 스트레칭을 해도 몸이 개운하지 않거나 운동 중에 찌릿하거나 걸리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럴 때 단순히 겉근육만이 아니라 힘줄이나 근막, 흉터 조직 같은 깊은 층이 문제일 수도 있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, 이 부분이 운동 효과를 방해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운동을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어디를 먼저 풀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먼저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말이었는데요. 이 문장은 제가 앞으로 회원님들의 몸을 어떤 시선을 바라봐야 할지를 다시 생각하게 해 주었고, 제 수업 방향성도 다시 설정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번 테크닉 강의에서 배운 주요 내용들은 근육에 무리를 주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이거였고, 겉보다는 속, 즉 깊은 층부터 접근하는 방식, 각자의 회복력에 맞춘 부드러운 접근법이었습니다. 흉터나 유착 조직으로 인한 움직임 제한을 자연스럽게 운동 속에서 풀어내는 방법도 많이 배웠고요. 자, 무엇보다도 이 테크닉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운동과 회복을 위한 접근이라는 점에서 저에게 더 실용적이고 실질적인 인사이트로 다가왔습니다. 앞으로는 단순히 통증 부위만을 보는 게 아니라 어디를 어떻게 풀고 어떻게 다시 기능을 회복할 것인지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접근해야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